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집에 있는 냉털이 음식 묵은지로 김밥 싸려고 그래요. 방송 한번 켜봤어요. 어설프지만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냥 집에 있는 음식으로, 그냥 있는 재료로 다 하기 때문에 별로 뭐 갖춰진 거는 없어요. 맛있게 쌀지 잘 모르겠네요.
김밥 안 싸본 지가 좀 꽤 된 것 같아서 좀 어설프긴 하네요. 그래도 맛있게 싸보겠습니다. 애들 어릴 때는 이거 자주 해줬는데 크고 나니까 잘 안 싸게 되네요. 저는 단무지, 오이, 계란, 어묵이랑, 어묵은 좀 짧아서 두 개를 넣어야 되나? 햄이랑 주재료, 오늘의 메인 재료 묵은지. 보통 참치김밥 할 때 깻잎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저는 묵은지로 이렇게 싸니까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일부러 또 깻잎도 사야 되고 이러니까. 당근을 넣으면 색이 더 고울 텐데 당근이랑 오이랑 이게 궁합이 안 맞대요. 당근에 있는 성분이 비타민 C를 파괴한대요. 그래서 이때까지 안 맞는 줄 모르고 같이 넣어서 해먹긴 했는데, 그래서 오늘은 당근이 있어도 못 넣겠네요. 당근 넣으면 색이 더 고운데. 어서오세요. 요세피나님, 호두행복정원님 어서오세요. 많이 들어오셨네요. 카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잘 살아보세요님도 들어오셨네요. 참기름 좀 발라서 드시고 싶은 분 오셔도 돼요.
우리 쫑이가 먹고 싶은가? 쫑이가 옆에 와 있네. 밥을 하다 보니까 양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큰일 났네요. 김밥 잔치해야 되겠어요. 제가 이거 싼다고 댓글을 잘 못 읽을 수가 있어요. 조금 이해해 주세요. 근데 잘 보이세요? 아, 네, 조심히 퇴근하세요. 호두행복정원님. 김치에 참치를 올려서 일부러 김치에 간이 돼 있어가지고 간을 좀 많이 안 했어요. 다른 음식에는. 아, 김밥요? 드시러 오세요. 들으세요. 물을 좀 묻혀서 김을 부쳐야 되겠어요. 밥 하다 보니까 한 솥이 됐어요. 양이 꽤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김밥, 아, 요렇게 보여야 되네. 맞죠? 밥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이웃에 좀 나눠주러 가야 되겠어요. 우리 집 지나가는 그 젊은 아가씨 하나 있죠. 요세피나님 좀 집으로 보내주세요.
아, 이거 골고루 펴져야 되는데. 아, 실력이 안 좋으네요. 배달하라고요? <laughs> 그래야 되겠어요. 배달하러 다녀야 되겠어. 오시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? 저기 햄을 넣었던가? 어서오세요, 그레이스님. 아유, 라방 할 때마다 찾아주시고 너무 감사하다. VIP시네요, VIP. 얘를 한 겹 덮을까? 그냥 김밥은 정석이 없잖아요. 자기가 싸고 싶은 대로 그냥 사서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재료는 뭐 있는 대로. 와, 물을 안 발랐네요. 아, 얌전히 잘해요. <laughs> 한번 썰어봐야 되겠다. 그죠? 댓글을 봐야 돼서 폰을 좀 옮기겠습니다. <laughs> 보내주세요. 요세피나님. 몇 줄 배달해드릴까요? 몇 줄 싸드릴까요?
주문만 하세요. 써는 거 보이나? 응. 근데 이거 잘 안 썰리네요. 밥이 좀 그거 한가 봐. 너무 찰지게 했나 봐. 기름 떨어졌어. 김밥 모양은 누르네요. 당근이 없어서 색깔이 별론데 맛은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김밥 드시러 오세요. <laughs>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김밥 옆구리 터져. 이거는 꼬타리라고요. 꼬타리. <laughs> 김밥 옆구리 안 터졌어요. 이거는 나중에 꼬타리는 제가 먹고. 예쁘게 생겼죠? 구경하시라고 잘라봤어요. 당연히 먹죠. 아까운데. 그는 나 먹고 예쁜 거는 가족들 주고. 근데 꼬타리가 맛있어요. 아, 김밥이 옆으로 누워버렸네. 우리 쫑이 혼자 바빠. <laughs> 김밥 장사는 못하겠다. <laughs> 그죠? 어설퍼가지고. 냉털이니까 집에 있는 재료로 해서 뭐 모양은 안 예뻐도 그냥 이렇게 산답니다. 아유, 서계 일사님 바쁘시네. 근데 김밥이 먹어보면 되게 많이 먹게 되지 않아요? 의외로 그냥 밥보다. 간을 약하게 해가지고 김치를 더 올렸어요. 좀 싱겁게 먹는 편이기도 하고 다른 재료에 간을 하나도 안 했어요. 단무지는 조금 돼 있겠지만. 그쵸. 밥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김밥은 먹어보면 그냥 두 줄은 기본 아닌가요? 그죠? 잘 싼 것 같아. 통통하니. 내 생각. 저 혼자 생각. 이따가 아가씨 김밥 가지러 오면 줘야 되니까 후딱후딱 싸야 되겠네요. 가까이 있으면 한 줄씩 다 배달해드리고 싶은데. 밥을 조금 넣고 이렇게 속재료 많이 넣고 사는 비법이 있어야 되는데 이 밥이 좀 제가 많이 넣는 것 같다. 그죠? 뭐 팔 건 아니니까 그렇지만 재료 많으니까 팍팍 넣어야 되겠어요. 참치나 이런 것들이 집에 선물 세트로 들어오면 막 굴러다니잖아요. 빨리 안 먹으니까 맨날 이렇게 남아서 그럴 때 이렇게 참치김밥, 묵은지 참치김밥 이렇게 사면 좀 소진이 되겠지요? 또 뚱땡이 됐네. 아, 왜 싸면 맨날 뚱땡이 돼. 오이야? 아, 개인적으로 김밥에 시금치보다 오이 들어간 걸 좋아해가지고 오이를 잘 싸요. 오이가 상큼하고 진짜 김밥 이거 옆구리 터질라 그러네. <laughs> 이제 김밥을 썰어야 되겠습니다. 조금 있다가 우리 집에 있는 아들내미가 깨고 나면 먹어야 되니까 썰어 놓겠습니다.
눈팅이요? 눈팅 하셔도 돼요. <laughs> 드실 분 오세요. 아, 백조님 어서 오세요. 바쁘신데 들어오셨네요. 요즘 너무 열심히 하시던데요. 잘 보고 있습니다. 바쁜 시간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들 저녁 하셔야 되는 시간이네요. <laughs> 김밥 두 줄 완성. 통깨를 깜빡하고 안 냈네요. 깨를 좀 뿌려 보겠습니다. 참기름은 발랐고요. 헉, 뭐야 이거? 어설프게. <laughs> 김밥 싸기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감사합니다. 맛있네요. 저녁 맛있게 드시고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